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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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예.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나봇의 그의 포도원 사건 여러분들 잘 아시죠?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이스라엘 땅 포도원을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 그 포도원은 사마리아의 왕 아합의 왕궁 근처에 있었어요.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죠. 그대의 포도원이 나의 궁 가까이 있으니 나에게 넘기도록 하시오. 나는 그것을 정원으로 만들려고 하오. 내가 그것 대신에 더 좋은 포도원을 하나 주겠어. 아니면 값으로 계산해 줄 수도 있어. 나봇이 아합에게 말합니다. 제가 조상의 유산을 임금께 드리는 일은 주님께 금하시는 불경한 일입니다. 예, 아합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그 포도원을 조상의 유산이라는 이유로 양도하기를 거절함으로 심기가 불편해지죠. 그래서 궁으로 돌아와 예, 얼굴을 돌리고 음식을 먹지를 않네요. 식음을 전폐했어요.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와서 무슨 일로 그렇게 마음이 상하셨소? 라고 묻습니다. 왕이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그의 포도원을 내게 넘겨주면 값을 돈으로 계산해 주든지 그가 원하면 그 대신 다른 포도원을 주든지 하겠다고 했는데 예, 자기의 포도원을 내게 줄 수 없다고 하오. 그 때문이요. 그래서 그의 아내 이세벨이 당신이 현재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니 아니냐, 일어나 음식을 들고 마음을 좋게 가지시오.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의 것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를 써서 옥새로 인봉을 해서 그 편지를 나봇이 살고 있는 성읍의 원로와 귀족들에게 보냅니다. 예, 편지 이렇게 쓰죠. 그대들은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게 하시오. 그리고 건달 두 사람을 그와 마주 앉게 하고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고 증언하게 한 뒤에 그를 끌고 나가 돌로 쳐서 죽이시오. 음모죠. 이세벨이 장로들의 금식하라고 한 이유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이나 비상사태가 발생했을 때 금식을 하는데 미리 그런 일이 일어난 것처럼 꾸미도록 하게 하려고 금식을 하라고 한 거죠. 그래서 그 성 안에 살고 있는 원로들과 귀족들은 이세벨이 편지에 쓴 그대로 합니다. 예, 그들은 성안 사람들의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게 하죠. 그때 건달 둘이 나와서 그와 마주 앉죠. 그리고 건달들은 백성 앞에서 나봇을 두고 거짓으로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욕하였다 이렇게 증언을 합니다. 그렇게 하니 사람들은 나봇을 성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서 죽인 뒤에 이세벨에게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이렇게 알리죠. 이세벨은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아합에게 말합니다. 왕이시여 일어나십시오. 돈을 주어서 당신에게 넘기지 않겠다고 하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당신이 차지하십시오. 나봇은 지금 살아있지 않고 죽었습니다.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 일어나 이스라엘에 있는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내려가요. 그때 주님께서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너는 일어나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 왕 아합을 만나러 내려가라. 그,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그곳으로 내려갑니다. 너는 내려갔다. 너는 그에게 다음과 같이 전해라. 아, 나 주가 말한다. 내가 살인을 하고 재산을 빼앗기까지 하였느냐. 예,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는 바로 그곳에서 그 개들이 네 피도 핥을, 핥을 것이다. 아합은 엘리야를 보자 이렇게 말합니다. 내 원수야, 네가 또 나를 찾아왔느냐. 그러자 엘리야가 대답을 하죠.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또 찾아왔습니다. 왕께서는 목숨을 팔아가면서까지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만 하십니다. 주님이 당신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재앙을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나 아합 가문에 속한 남자는 종이든 자유이든 씨도 남기지 않고 이스라엘 가운데서 없애버리겠다. 내가 이스라엘 사람에게 죄를 짓게 해서 나를 분노하게 했으니 내가 네 가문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가문처럼 아히야 아들 바아사의 가문처럼 되게 하겠다. 주님께서 또 이세벨을 두고도 개들이 이스라엘 성 밖에서 이세벨의 주검을 찢어 먹을 것이다. 이렇게 예, 예언을 하죠. 아합 가문에 속한 사람은 성 안에서 죽으면 개들이 찢어 먹을 것이고 성 밖에서 죽으면 하늘의 새들이 쪼아 먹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아내 이세벨의 충동에 말려든 아합처럼 주께서 보시기에 이렇게 악한 일을 해서 자기 목숨을 팔아버린 사람은 없었어요. 아합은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의 눈앞에서 쫓아내신 그 아모리 사람이 한 것을 본받아서 우상을 숭배하는 매우 혐오스러운 일을 했죠. 네. 아합은 엘리야가 전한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고 맨몸에 굵은 베옷을 걸치고 금식을 하고 누울 때에도 굵은 베옷을 입은 채로 눕고 일어나서 거닐 때에도 슬픈 표정으로 힘없이 걷습니다. 그때 주께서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엘리야야, 너는 아합이 내 앞에서 겸손해진 것을 보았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손해졌으므로 나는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에게 재앙을 내리지 않고 그의 아들 대가서 가문에 재앙을 내리겠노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마음에 새겨야 할 교훈 무엇인지 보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나봇이 이십일 장 삼 절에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열조의 유업을 왕에게 주기를 야훼께서 금식할지라도 찌로다. 아합이 나봇에게 포도원에 팔 것을 제의했을 때 나봇은 그 제의를 거절했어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함입니다. 성경의 조상들이 물려준 토지를 다른 사람에게 팔지 못하도록 규정하죠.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토지를 영영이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라. 너희는 나그네요 예, 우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각각 자신의 영토를 영원히 소유하면서 믿음의 공동체를 이어가기를 원하셨기 때문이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내시기 위함이었다. 나봇은 아합 왕에게 포도원을 팔고 받은 큰 돈을 가지고 여생을 훨씬 더 편안하게 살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는 편안한 삶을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선택합니다.
나봇은 아합의 제의를 거절했을 경우에 닥칠 우환도 생각했겠죠. 예. 아합이 그동안 이세벨과 함께 벌여왔던 엄청난 악행을 생각할 때 자신도 큰 화를 당할 수 있다는 것도 아마 추측할 수 있었을 거예요. 나봇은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죽음이 닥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땅을 다른 사람에게 팔아넘긴다는 것은 절대로 있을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나봇은. 결국 자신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지킨 것이에요. 그 결과 아합과 이세벨의 악행 때문에 죽음을 당하고 맙니다. 열왕기하에 보면 이세벨은 나봇에게 반역 죄목을 씌워서 나봇뿐만 아니라 그의 아들들까지도 죽였다 나오죠. 나봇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다가 집안이 멸족을 당하는 저주와 불행을 겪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복은 이 땅의 삶의 기준이 아니죠. 비록 그와 아들들은 이 땅에서 일찍 세상을 떠나야 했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큰 위로와 상급을 받았을 것입니다. 나봇이 포도원을 팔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거룩한 결단이었어요. 그는 죽음까지도 각오하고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하늘의 상주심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고, 그래서 나봇은 하늘에서 빛나는 사람이 되죠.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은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나봇의 삶은 우리에게 도전이 되지 않을 수 없어요. 우리도 이 땅에서 나의 만족과 행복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살아야 하겠다. 하늘의 상주심을 바라보면서 세상의 도전과 유혹을 뿌리치며 살아야 됩니다. 두 번째, 탐욕에 빠진 아합의 모습이죠. 아합은 왕으로서 이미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름다운 집과 농장이 그에게 있었고, 그 나봇의 포도원을 보고 갖고 싶다는 그 어떤 탐욕에 빠져든 그것이 온전치가 못한 마음이었죠. 그래서 나봇에게 그것을 팔라고 제의를 했지만 하나님의 계명을 거론하며 거절하자 아합도 더 이상 나봇에게 억지를 부릴 수는 없었던 거죠. 만약 아합이 강제로 포도원을 빼앗는다면 백성들이 아합이 야훼의 계명을 크게 거역했다면서 비난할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합은 돌아와서 꿍꿍 예, 식음을 전폐하고 앓고 있었을 때 이런 아합의 모습을 보면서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이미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아합인데도 더 많은 것을 갖고자 하는 것이 인간의 탐욕이라는 것입니다. 아합이 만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면 나봇의 아름다운 포도원을 보았을 때 그것을 가지려는 마음보다 이렇게 아름다운 포도원을 조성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렸을 거예요.
그러나 아합에게는 그런 감사가 없었습니다. 이미 내게 있는 것에 대한 만족과 감사가 없으니 끝없이 더 많이 가지려는 마음이 컸겠죠. 사람에게는 언제든지 아합과 같은 탐욕이 솟아날 수가 있다. 우리도 아합과 다름없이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합처럼 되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줄 알아야 되겠죠. 네, 우울증 치료 후에 죽음의 위협을 받고 우울증에 빠진 엘리야 선지자를 치료하신 하나님. 예, 내 몸을 쳐서 그리스도께 복종시켜야 된다. 말씀으로 나를 다스려야 된다 그러죠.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은 과연 어떤 하나님일까? 이세벨의 사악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세벨의 사악함은 말할 수가 없었어요. 남편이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도록 하기 위해서 엄청난 사기극을 벌이죠. 예. 나봇이 사는 성읍의 장로들을 사죄해서 불경죄와 동시에 반역죄를 뒤집어 씌워요. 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이에요. 예, 결국은 이렇게 해서 탐욕을 부려서 결국 죽게 된 아, 그 아합 왕과 이세벨 그, 어, 입니다. 성읍의 장로들은 이 일이 엄청난 죄악이란 것을 알면서도 이세벨의 지시에 따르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왕후죠. 죽을 것이 뻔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동조합니다. 나봇과 같은 죽으면 죽으리라는 용기가 그들에게는 없었던 거죠. 아합과 이세벨은 이번뿐만 아니라 이전에도 수없는 죄악을 하나님 앞에 저질렀어요. 근데 이번에는 너무나 가증스러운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하나님이 즉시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죠. 그래서 아합의 가문은 이전에 멸망을 당한 여로보암 가문과 바아사 가문처럼 멸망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선언을 하죠. 그리고 이세벨도 비참하게 죽을 것이고 그의 시신은 개들이 먹게 될 것이다 저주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난 후에 아합의 행동이 달라져요. 자기의 옷을 찢고 예, 굵, 굵은 베로 몸을 감습니다. 금식하고 걸음도 천천히 걷습니다. 하나님이 아합에게 평생 회개할 기회를 수없이 많이 주셨는데 처음으로 회개를 한 거죠. 비록 아합이 후일 다시 교만하고 완악해지긴 했지만 일시적으로나마 회개하는 모습을 보이자 하나님이 반응해 주세요. 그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죠. 이십일 장 이십구 절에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내가 보느냐? 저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인하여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 내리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의 시대에 그 집에 재앙이 내리리라. 하나님은 아합이 비록 일시적으로 회개했고 부분적인 회개를 했을지라도 그 회개를 기쁘게 받으시고 아합의 당대에는 큰 재앙을 내리지 않고 아들 때에 내리겠다 약속을 하세요.
그리고 약속대로 이행하시죠. 만약 아합이 일시적인 회개가 아니라 온전한 회개를 했더라면 아, 그 하나님은 아들 때 재앙이 내리겠다는 것을 철회하시고 아합 이후로 몇 대 동안 더 후손을 아마 보호해 주셨을 거예요. 하나님의 아합을 용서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실로 불의에 대하여 절대로 그냥 넘어가지 않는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아무리 악한 사람일지라도 회개하고 통회하기만 하면 언제나 용서하시는 자비로운 하나님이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발견하죠. 만약 하나님의 공의만 있었더라면 우리는 이미 심판과 멸망을 받았어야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들 때에서 오래 참으시고 회개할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이르게 된 것이죠. 시편 팔십육 편 십오 절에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자비하심에 우리가 늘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회개할 기회를 주실 때 온전히 뉘우치고 돌이키고 그 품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나봇은 비록 포도원을 빼앗기고 자신과 아들들까지 비참하게 죽고 말았지만 그가 보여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하나님 하늘에서 빛나고 큰 상을 받은 줄로 알아요. 우리도 나봇처럼 하늘의 상 주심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다. 아합의 무서운 탐욕을 보면서 우리 안에도 존재하는 추악한 욕심을 버려야 되겠죠. 욕심에 치우치지 않으려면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하고 만족하며 살아야 되겠다. 마지막으로 아합이 일시적으로 회개했음에도 하나님은 그 회개를 받으시고 심판을 연기하시죠. 하나님의 자비하심 그리고 회개할 기회를 주실 때 지체하지 말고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아합의 그 악행 그리고 나봇의 포도원 사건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